오늘 선포하는 말씀의 제목은 불의한 재판장 비유입니다. 오늘 본문에는 예수님께서 불의한 재판장 비유를 말씀하십니다. 제자들에게 말씀하십니다. 이 재판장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을 무시했습니다. 즉, 교만했습니다. 그리고 한 과부가 있었습니다. 과부는 자기의 원한을 풀어달라고 이 재판장에게 늘 간구했습니다. 간청했습니다. 재판장은 과부의 계속되는 간청을 못 이겨 과부의 간청을 풀어줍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불의한 재판장 비유를 통하여서 제자들에게 기도를 가르치십니다. 오늘 선포되는 말씀 속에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언약을 굳게 붙잡으시고 새 힘을 얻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본론입니다. 첫 번째, 선하신 하나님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믿는 하나님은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창세기 1장 1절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아멘.
아멘.
창조주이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인간도 창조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창세기 1장 27절로 28절 말씀입니다. 우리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아멘.
아멘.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존재가 인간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인간에게 복을 주셨습니다.
하지만 인간은 죄를 지었습니다. 그래서 복을 잃어버리고 영원한 저주, 영원한 죽음을 받게 됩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인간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기로 하십니다. 사랑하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3장 16절입니다. 요한복음 3장 16절 함께 읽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그래서 그 아들을 보내십니다. 그분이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1장 21절입니다. 마태복음 1장 21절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아멘. 죄 없으신 예수님께서는 우리 인간의 죄를 다 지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십니다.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하나님의 구원 계획을 다 이루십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죽으신 지 3일 만에 부활하셨습니다. 부활하시고 난 후 40일 동안 제자들과 함께 하신 후 예수님은 승천하십니다. 그리고 예수님, 그분은 다시 오십니다. 재림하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1장 11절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이르되 갈릴리 사람들아 어찌하여 서서 하늘을 쳐다보느냐? 너희 가운데서 하늘로 올려지신 이 예수는 하늘로 가심을 본 그대로 오시리라 하였느니라. 아멘.
이 예수는 하늘로 올려지신 이 예수는 하늘로 가심을 본 그대로 오시리라. 할렐루야.
아멘.
이 모든 일이 이루어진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아가페입니다. 무조건적인 사랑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요한 1서 4장 16절 19절입니다. 요한 1서 4장 16절 19절 이어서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함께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사랑을 우리가 알고 믿었노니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사랑 안에 거하는 자는 하나님 안에 거하고 하나님도 그의 안에 거하시느니라. 우리가 사랑함은 그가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음이라. 아멘. 이와 같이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을 먼저 사랑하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내 마음의 주인으로 영접한 자는 하나님의 자녀가 됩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는 분이시고 의로우신 분이십니다. 믿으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두 번째, 불의한 재판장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18장 2절로 3절입니다. 누가복음 18장 2절로 3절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이르시되 어떤 도시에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을 무시하는 한 재판장이 있는데,
그 도시에 한 과부가 있어 자주 그에게 가서 내 원수에 대한 나의 원한을 풀어주소서 하되.
아멘. 이 재판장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사람을 무시합니다.
하지만 이 과부는 계속해서 이 재판장에게 나의 원한을 풀어달라고 늘 간청합니다. 자주 그에게 가서, 자주 재판장에게 가서 원한을 풀어달라고 간청했습니다. 재판장은 듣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18장 5절입니다. 뒷장에 누가복음 18장 5절 함께 읽습니다. 이 과부가, 누가복음 18장 5절 함께 읽습니다. 이 과부가 나를 번거롭게 하니 내가 그 원한을 풀어주리라. 그렇지 않으면 늘 와서 나를 괴롭게 하리라 하였느니라. 아멘. 그러나 결국 재판장은 과부의 원한을 풀어주기로 합니다. 좀 어둡네요. 불의한 재판장은 이 과부가 자기 원한을 풀어주기 전까지 자신에게 매달리며 괴롭게 할 것임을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내가 이 과부의 원한을 풀어주지 않으면 늘 자주 나에게 와서 나를 괴롭히겠구나, 나를 힘들게 하겠구나 라는 사실을 이 재판장은 깨달은 것입니다. 그래서 과부의 원한을 풀어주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18장 6절로 7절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주께서 또 이르시되 불의한 재판장이 말한 것을 들으라.
하물며 하나님께서 그 밤낮 부르짖는 택하신 자들의 원한을 풀어주지 아니하시겠느냐? 그들에게 오래 참으시겠느냐?
아멘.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이 불의한 재판장이 한 말한 것을 잘 들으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지도 않고 사람을 무시하는 재판장이었습니다.
그런데 아무것도 가진 것 없고 힘 없는 과부의 계속되는 간청 때문에 그 원한을 풀어줍니다. 그런데 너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께서 밤낮 부르짖는 너희의 원한을 풀어주지 않겠느냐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의 원한을 풀어주십니다. 그것도 오래 참지 않고 풀어주신다고 하신 것입니다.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18장 8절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속히 그 원한을 풀어주시리라. 그러나 인자가 올 때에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 하시니라. 아멘. 그 원한을 속히 풀어주실 것입니다. 속히 그 원한을 풀어주시리라. 택하신 자들의 원한을 풀어주지 아니하시겠느냐? 그들에게 오래 참으시겠느냐? 오래 참지 않으시고 속히 저와 여러분의 원한을 풀어주십니다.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그리고 나서 예수님께서 인자가 올 때에 자기의 믿음을 보겠느냐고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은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날이 가까워질수록 사람들은 노아와 롯의 때와 같이 세상의 마음이 가 있을 텐데 그때에도 믿음으로 기도하는 자를 내가 볼 수 있겠느냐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 의미인 것입니다. 이것은 믿음으로 기도하는 자는 없을 것이다 는 의미가 아니라 그럼에도 너희는 하나님을 믿고 기도해야 된다는 의미입니다. 하나님께서 반드시 너희의 원한을 오래 참지 않으시고 속히 풀어주실 것이니 세상에 마음을 두지 말고 하나님께 기도해야 된다는 도전, 격려의 의미인 것입니다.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세 번째, 기도의 방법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18장 1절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항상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아야 할 것을 비유로 말씀하여. 아멘. 낙심하지 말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반드시 응답해 주신다는 사실을 믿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빌립보서 4장 6절 7절입니다. 우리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아멘. 기도의 방법이 무엇입니까? 낙심하지 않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또 지금 읽었듯이 아무것도 염려하지 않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즉, 믿음으로 기도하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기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18장 1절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항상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아야 할 것을 비유로 말씀하여. 아멘. 항상 기도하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6장 18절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우리 에베소서 6장 18절 함께 읽습니다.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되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이를 위하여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며 여러 성도를 위하여 구하라. 아멘. 여기서 항상은 개역 한글 성경에 무시로 나와 있습니다. 즉 항상, 늘 무시로 기도하는 것입니다. 또 누가복음 21장 36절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이러므로 너희는 장차 올 이 모든 일을 능히 피하고 인자 앞에 서도록 항상 기도하며 깨어 있으라 하시니라. 아멘. 항상 기도하며 깨어 있는 것입니다. 즉 어떻게 기도합니까? 항상, 늘 무시로 기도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의 방법이에요. 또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1장 35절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새벽 아직도 밝기 전에 예수께서 일어나 나가 한적한 곳으로 가사 거기서 기도하시더니. 아멘. 예수님께서는 새벽에 기도하셨습니다. 새벽에 한적한 곳으로 나가셔서 기도하셨습니다. 또 사도행전 3장 1절입니다. 사도행전 3장 1절 함께 읽습니다. 제9시 기도 시간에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올라갈새. 아멘. 제9시 기도 시간입니다. 지금 시간으로는 오후 3시 기도 시간에 베드로와 요한이 기도하기 위해서 성전에 올라갔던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새벽에 한적한 곳에서, 또 베드로와 요한은 기도 시간에 성전에서 기도했던 것입니다.
시간을 정해놓고 기도했던 것입니다. 수도원에서 배우는 영성훈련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그 책을 보면 수도사들은 하루 2번 시간과 장소를 정해놓고 기도한다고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에게 기도하라 하셨습니다. 낙심하지 말고 항상 기도하라. 이것이 오늘 불의한 재판장의 비유를 말씀하신 이유예요. 아무것도 낙심하지 말고 믿음으로 기도하십시오. 그리고 항상 늘 무시로 기도하십시오. 그리고 시간을 정해놓고 기도하시는 기도의 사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결론입니다. 첫 번째, 말씀 충만입니다. 하나님 자녀는 하나님 말씀으로 충만해야 합니다. 말씀은 우리의 영혼의 양식입니다. 우리의 영혼의 말씀이 가득해야 사단의 거짓말에 속지 않습니다. 또 사람의 말에 흔들리지 않아요. 이 말씀을 먹어야 우리의 정신과 마음이 건강해지고 육체도 건강해지는 것입니다. 또한 말씀은 사단을 공격하는 무기입니다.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 매일 성경을 묵상하십시오. 두 번째, 오직 믿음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것입니다. 사람을 믿지 마십시오. 돈을 믿지 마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을 믿으십시오. 말씀은 약속이고 언약입니다.
하나님 말씀을 믿으십시오. 예수님께서는 공생애 기간 여러 번 물어보셨습니다. 내가 이 일 할 줄을 믿느냐? 네, 믿습니다. 믿은 자들은 다 병고침 받고 귀신이 쫓겨나갔습니다. 불신앙, 염려, 낙심, 두려움을 다 버리시고 말씀을 믿으십시오. 믿고 기도하십시오. 그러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응답과 증거를 주십니다. 세 번째, 오직 순종입니다. 하나님 말씀대로 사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삶이에요. 알지만 행하지 않는다면 모르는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을 믿는다고 하지만 행하지 않는다면은 믿지 않는 거예요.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입니다. 믿는 자의 삶은 사랑과 거룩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바로 전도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자, 하나님 자녀, 제자의 삶은 사랑이고 거룩이에요. 어느 계명이 가장 큽니까? 가장 큰 계명이 무엇입니까? 이 질문에 예수님께서 대답하셨어요. 마음과 목숨과 뜻과 힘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고 네 이웃을 네 몸과 같이 사랑하라. 또 거룩입니다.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즉 하나님과 이웃, 영혼을 사랑하고요. 거룩, 세상과 구별되게 살아라. 세상의 것들을 사랑하지 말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께 마음을 두라. 이것이 하나님의 자녀, 제자의 삶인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전도입니다.
거룩한 삶, 영적인 삶, 구별된 삶, 말씀, 예배, 기도, 전도, 회개의 삶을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가능합니다. 보혜사 성령 하나님께서 도와주십니다. 열매들을 맺게 하십니다. 그리고 변화시켜 주십니다. 이번 한 주도 낙심, 염려하지 않고 믿음으로 기도하십시오. 또 정시, 무시 기도하면서 말씀 충만 오직 믿음, 오직 순종함으로 현장에서 살리는 자, 복음의 증인으로 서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놀라운 구원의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낙심하지 않고 믿음으로 기도하게 하소서. 정시, 무시로 기도하게 하소서. 말씀 충만 오직 믿음, 오직 순종함으로 이번 한 주도 현장에서 복음의 증인 되게 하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